현관 들어가서 내부 지금 현재 단열하고 있고, 오른쪽 방은 지붕 판넬하고 사이에 어, 메꾸고 미장하고 창틀 넣고, 오른쪽 화장실 창호 어, 환기구까지 되어 있어서 단열만 하면 큰 문제는 안 되고, 수도, 세탁기, 양변기, 세면기 다 돼 있음. 음, 보면 주방창, 주방 개수대창도 있고, 왼쪽으로 나가면 다용도실, 문 세울지는 고민한다고 했고, 다용도실에도 세탁, 세탁기 라인인가? 여기 샤워기 라인인가? 이렇게 있네. 왼쪽 방도 단열하고 창호 넣고 그러면 문제 없을 듯. 후에 마감하고 나서 이 부분은 절곡해서 커버하고, 이 부분도 절곡물로 처리하고, 이 부분은 땜빵하고 창호 넣고, 이렇게 돌아가면서 미장하고, 창고 지을 자리도 미장 전에 음, 메꾸고 하면서 창고 지을 자리도 터를 잡아서 방통 때 몰타를 설치할 수 있게 이 부분을 주인하고 상의해서 계단을 어떻게 할 건지 하고, 이 부분은 뒤쪽에 철거해 놓은 철거 부산물 갖다 채우고, 뒤쪽도 채우고 일부 흙 채우고 그래야 될 것 같네요. 여기는 보일러실. 보일러실 뒤쪽에 이 부분도 절곡물로 땜빵하고, 저 안쪽 부분은 바깥쪽도 미장을 해야 될 것 같으네. 이 부분도 이렇게 꺾어서 여기까지 올라오게 해서 이 투박 라인은 음, 한두 개? 벽돌 한두 개 정도 살려서 여기까지 쌓고 이렇게 이렇게 싸가지고 이 토박 라인보다 한 벽돌 한 장 정도 올려가지고 몰탈 방통할 때 처리하고, 우물터도 처리하고, 창고 놓을 자리도 그렇게 처리하겠습니다.